30년 동안 꾸준히 봉사활동을 해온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실은 교통봉사대인데요. 전국 곳곳의 택시기사분들이 모금 활동을 통해 심장병 어린이, 무연고자 등 우리 사회 곳곳에 희망이 필요한 곳에 희망을 전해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대강당에 들어서자 30년을 자축하는 품바 공연 속에 웃음꽃이 만발한 대원들의 모습이 보였고, 이어 개회사와 국민을의 내빈 소개로 이어지는 엄숙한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어린이 심장수술을 도맡아온 세종병원 박진식 이사장과 오웅진 음성 꽃동네 신부, 운봉 포항대성사 주지스님, 황의두 교통물류신문사 회장 등 12명의 주요 인사와 내빈이 소개됐고 축하 격려사 답례가 있었는데요. 사랑의 힘과 위대함을 강조한 오웅진 신부는 모든 것은 사랑에서 시작됨을 강조하면서 사랑실은 교통봉사대에 박수를 쳐주고 싶다고 말했고, 포항대성사 운봉 주지스님 역시 꿀벌처럼 살아가는 봉사대에 축하와 격려를 보냈습니다. 30년 봉사활동과 함께한 부천 세종병원 박진식 이사장은 어린이 심장병 수술로 많은 생명을 구한 것에 보람을 느낀다고 밝혔는데요. 앞으로 사랑실은 교통봉사대와 향후 어떤 활동들을 펼칠지에 대한 계획을 들어봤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선천성 심장병 어린이는 이제 태어나 있는 어린이도 많이 줄었고 또 나라에서 지원이 잘 되기 때문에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숨어있는 심장병 어린이들, 어려운 이웃들을 찾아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을 계속 해나갈 생각입니다. 네.
이어진 경과보고에서는 친절이라는 구호를 시작으로 1986년 2월 21일 택시기사들에 의해 발족된 사랑실은 교통봉사대의 취지와 그간의 열정, 발자취들이 하나하나 펼쳐졌습니다. 대원들은 지난 1986년부터 심장병 어린이 수술비용 모금 활동을 펼쳤고 택시에 100원, 200원짜리 껌을 비치하기 시작했는데요. 승객들 성원이 모아지면서 874명의 어린이 수술비를 마련해 지원했고, 이들에게 새 생명을 준 부천 세종병원 역시 심장 전문병원으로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이외에도 손사모 대장과 교통봉사 대원들은 사회 소외계층에 있는 독거노인과 소년, 소녀가장 돕기에 나섰고, 또 마지막 세상을 외롭게 떠나는 무연고 장례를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의기투합된 봉사대원들은 언제라도 우리 사회가 도움을 필요로 하면 곧바로 지원과 나눔의 손길을 내밀어온 업적이 쌓이면서 태국 방콕 지역까지 전파되는 봉사활동이 된 것입니다. 손사모 대장에게 사랑실은 교통봉사대의 향후 방향과 교통사고 사망자 5,000명 반줄이기에 대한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여태껏 30년 동안 해왔던 그대로 이어갈 거고, 그리고 이제 저희 사랑실은 교통봉사대가 이제 앞으로는 우리가 수술해줬던 874명의 어린이들이 이제 어린이 돼갖고 나왔을 때 그 애들한테 고스란히 남겨줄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100원, 200원 끔을 팔아서 모금을 해줬던 그 감명을 깨우치게 해가지고 하면은 지금 우리보다 훨씬 잘 이 사랑실은 교통봉사대를 이끌어가지 않겠냐. 1년에 교통사고로 5천 명이 죽는다는 것은 이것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자. 자기가 현 위치에서 걷든지 운전하든지 차를 타든지 현 위치에 자기 교통 질서만 잘 지키는 운동이 된다면은.
참석 못한 고건 전 총리는 축사를 통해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대신해 준 것에 대한 감사함과 존경심을 전했고, 이재오, 박영선 국회의원도 봉사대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는 축사를 전달했습니다. 교통 캠페인 행사기 전달과 선서식이 끝나자 심장병 어린이 돕기와 무연고자 장례 봉사에 기여한 봉사단에게 표창장이 수여됐습니다. 행정자치부 장관 표창장은 사랑실은 교통봉사대 문선영 대원 외 5명에게, 아시아 녹화기구 고건 운영위원장 표창장은 이말수 대원 외 5명에게 주어졌는데요. 여성 대원에게 전달된 효부상 부문에서는 김수경 외 5명의 대원이 고운 한복을 차려입은 수상 장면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사랑실은 교통봉사대 정영숙 대원에게는 심장병 운동에 기여한 공이 크다는 점에서 보건복지가족부 지정 부천 세종병원 이사장상이 주어졌습니다. 올해 교통 캠페인을 주도적으로 펼칠 지역으로 행사기가 전달됐고 홍명하 제주지대장의 우렁찬 선서식도 거행됐습니다. 봉사대 도움으로 아들을 지켜낸 한 어머니이자 택시기사가 아닌 대원이 지난날 고마움을 회상하며 보인 눈시울 뜨거운 답례 모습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사경을 헤매던 심장병 어린이 송인철 군 어머니, 지금은 여성 사업가인 김미나 대원이 교통봉사대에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내 아이 잘 크고 있고요.
네.
그리고 사회의 일원으로 잘 살고 있고, 저 또한 그 수술로 인해서 이 밝은 세상을 살고 있으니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네. 네. 네.
지금 18,024명의 대원이 아이들 하나라도 찾아내는 대로 모든 아이를, 전국에 어떤 아이가 된다 할지라도 그 모든 아이를 다 수술을 시켜서 살려낼 각오를 하고 봉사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돈 없고 힘없던 여린 시절, 지금의 당당한 김미나 사업가 아들을 살려낸 손사모 대장은 택시에서 100원, 200원 껌을 팔아 24억 7천만 원이라는 돈을 모았다고 합니다.
이어 손사무 대장이 제주도, 전남, 경남, 경북, 울릉도, 충남 등 각 지역 지대장들을 무대로 호명해 격려하면서 30주년 봉사활동을 기념하고 교통사고 사망자 5,000명 반 줄이기를 선포한 행사는 끝이 났습니다.
도움을 받았던 심장병 어린이 어머니가 대원으로 들어와 또 다른 봉사를 하는 이곳. 봉사가 또 다른 봉사를 낳는다는 말이 참 어울리는 단체죠. 사랑실은 교통봉사대 30주년 행사는 오늘 이렇게 끝이 났지만 이들의 행보는 앞으로 계속될 것입니다.